안녕하세요, 윤범 TV 윤범입니다. 오늘의 신청 요리는 국물 없는 숯불 닭발. 굉장히 쉬워요. 대신 근데 준비물이 좀 많아. 직화로 구워야 되니까 토치하고 석쇠가 필요해요. 거기에 되게 맛있게 해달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 비법 레시피 중 하나를 풀 건데 평소처럼 심플하게가 아니고 맛을 좀 디테일하게 갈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조미료가 좀 많아요. 대신 조리법은 굉장히 쉽습니다. 그리고 맛도 미쳤을 거예요. 일단 조미료부터 짚고 넘어갈게요. sweet chili, 핫소스, 후추, 카레가루, 설탕, 쇠고기 다시다, 미원, 고추장, 다진 마늘, 고운 청양고춧가루, 굴소스, 간장, 물엿. 이렇게 해야 끝입니다. 가짓수만 많지 구하기 어려운 재료는 없어요. 집에서 요리할 때 그냥 다 쓰는 재료들인데 타바스코하고 sweet chili 요거는 없을 수도 있긴 있거든요. 치킨 시켜 먹을 때 오는 sweet chili, 피자 시켜 먹을 때 오는 핫소스, 요거 하나씩 있으면 돼요. 굳이 막 완제품 살 필요 없어요. 처음에도 말했지만 오늘은 디테일을 올린다 그랬잖아요. 하나하나의 재료가 많이 들어가진 않습니다. 되게 소량씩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조그만 거 하나씩 있으면 충분하니까 집에 있는 일반적인 조미료까지 해가지고 준비해 주시면 끝입니다. 장담하는데 집에서도 밖에서 먹는 숯불 닭발 그냥 뺨 싸대기로 후려 부실 수 있을 정도의 퀄리티가 나올 거니까 걱정 마시고요. 진짜 숯불로 할 수는 없으니까 토치로 불맛을 낼 거예요. 가정집에서 숯불 피우면 아마 일일구에 신고가. 직화로 구운 닭발 맛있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 소개 안 했네요. 메인 재료인 닭발. 저 같은 경우는 뼈 없는 거 이백 그램 준비했고요. 뼈 있는 거 쓰셔도 상관없어요. 오늘은 중간중간 설명할 게 있어가지고 쿠킹 클래스로 항상 말하지만 simple is best. 오늘도 바로 시작. 이 양념에다가 이제 닭발 요거를 넣어. 아오이씨, 닭발을 먼저 데치고 양념을 넣어야 되는데 그냥 넣어가지고 다시 씻어왔어요. 양념장 만드는 것부터 처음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닭발이 갑자기 조금 빨개졌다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일부러 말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지금부터 양념장을 바로 시작할 건데 모든 재료는 계량 스푼으로 깎아서 계량할 거예요. 깎아서. 일단 제일 처음엔 베이스를 잡아야겠죠. 음식의 기준이 돼줄 고추장. 베이스라고 해서 많이 들어가진 않아요. 많이 들어가면 짜요. 딱 일 티. 맛의 기준은 잡았으니까 이제 음식의 색깔, 고운 청양고춧가루 일 티. 매운 걸 못 드시면 고운 일반 고춧가루를 넣으시면 되고, 고운 게 없고 굵은 것만 있다. 굵은 건 안 돼요. 고운 게 없으면 믹서기에 갈았으면 되니까 꼭 고운 걸로 사용해주세요. 색깔까지 맞췄으면 이제 맛. 단맛을 내는 기본 재료 설탕 일 티. 단맛 다음에는 이제 염분, 짠맛이죠. 간장 일 티스푼. 이건 큰 티가 아니에요. 일 티스푼. 단맛, 짠맛을 첨가해줬으면 이제 향신료, 음식의 잡내를 잡아줄 거니까 다진 마늘 일 티. 색깔부터 맛, 잡내까지 잡았으면 이제 음식의 윤기겠죠. 물엿 일 티. 새콤달콤을 더해줄 sweet chili 소스 요것도 일 티. 베이스, 짠맛, 신맛, 향신료, 윤기, 음식의 색, 마지막으로 새콤한 맛까지 첨가해줬어요. 넣을 건 다 넣었으니까 지금부터는 디테일. 항상 말하지만 똑같은 짠맛도 종류가 다 다르기 때문에 복합적으로 쓰는 게 맛의 시너지 효과가 훨씬 커요. 간장을 보조해줄 굴소스 일 티스푼. 아이씨, 자꾸 흐르네. 감칠맛을 끌어올려줄 쇠고기 다시다. 요건 많이 넣을 필요 없고 일 티스푼. 방금 말했듯이 어떻게 음식의 맛은 복합적으로 내라고 했죠. 미원도 일 티스푼. 감칠맛도 여러 가지 넣어야 돼요. 새콤달콤함과 매콤함 두 가지를 가진 재료가 sweet chili였고 그걸 강력하게 보조해줄 녀석 핫소스 요것도 일 티스푼. 이제 남은 건 향신료, 카레하고 후추. 요것들도 복합적으로 써주는 게 좋은데 향신료의 특징이 뭘까요? 넣으면 존재감이 엄청 커요. 향이 세잖아. 지금부터는 일 티스푼이 아니고 반 티스푼. 카레가루 반 티, 후추 반 티스푼까지 하면 끝입니다. 이걸 이제 잘 섞어주세요. 소스 자체가 엄청 찐득찐득 꾸덕꾸덕하죠. 이렇게 해야 직화 닭발 소스가 되는 거예요. 물이 줄줄 흐르면 그게 완성될 수가 없어. 저는 요걸 숙성 안 하고 그냥 쓸 건데 하루에서 이틀 정도 냉장고에 넣었다가 숙성해서 드시면 맛이 한층 더 자연스러워집니다. 참고만 해주시면 돼요. 소스를 만들었으니까 이젠 닭발. 가정집에서 맞게 레시피를 변경해야 되니까 한번 데칠 거예요. 저처럼 냄비에다 물을 채운 다음에 불을 센 불로 켜주세요. 물이 가운데까지 펄펄 끓으면 닭발 준비한 거 있죠.
요걸 바로 넣! 뭉치면 잘 안 익으니까 이렇게 대충 툭툭 쳐가지고 풀어지게 하고 데쳐주면 되는데, 데쳐주는 시간은 십 분에서 십오 분. 꼬들꼬들하게 먹고 싶으면 저처럼 십 분, 나는 부들부들한 게 좋다 그러면 십오 분 해주시면 돼요. 뼈 있는 거는 플러스 오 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해주면 되겠죠? 그럼 십 분 뒤에 뵐게요. 십 분 지났고 체에다가 저처럼 닭발을 건져주시고 이때 물기를 최대한 여기서 털어주세요. 직화는 수분이 없는 게 포인트니까 무조건 제거해 주셔야 되고, 요런 키친타올 있잖아요. 요걸로 요렇게 해가지고 물기를 제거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죠? 닭발 데친 거를 아까 만든 양념장 있죠? 여기다 다 넣고 잘 묻혀주시면 돼요. 겉절이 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쭉쭉 주물럭 주물럭 해준 다음에 이제 직화를 해주면 되는데, 프라이팬을 하나 올려놓고 그 위에 석쇠를 이렇게 펼쳐주고 무친 단파를 겹치지 않게 올려준 다음에 토치를 킨 다음에 요거를 이제 지지면 돼요. 닭발은 데쳐가지고 다 익었으니까 표면만 지져주면 끝이거든요. 앞면, 뒷면 요렇게 다 했으면 끝입니다. 냄새가 미친 것 같은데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저는 과하지 않게 딱 겉에 색깔만 입혔는데, 여기서 좀 더 하고 싶으면은 석쇠가 닫힌 상태에서는 요 사이사이 틈새 같은 경우는 색깔이 안 입혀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석쇠를 연 다음에 요렇게 한번 다시 지져주면은 좀 더 퀄리티 있는 닭발이 되겠죠. 요렇게 살짝 볶아주듯이 요렇게 지져도 되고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조절하시면 돼요. 요렇게 하면 국물 없는 직화 닭발 완성입니다. 이건 다 아는 맛이어서 굳이 내가 먹어볼 필요가 있을까 싶긴 한데 일단 하나 했으니까 먹어볼게요. 뜨거워. 뼈 있는 거 기준으로 했다가 순살로 하니까 살짝 짜긴 한데 되게 맛있어요. 근데 매워. 술안주로는 진짜 딱 맞는 각인데 혹시 밥 반찬이나 그냥 먹을 때는 조금 짤 수도 있으니까 고추장 일 티 큰 티로 하나 들어간 거를 이 티스푼으로 줄이면 될 것 같아요. 결과물은 눈앞에 보이니까 굳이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 직접 만들어 보시고 판단해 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뵐게요.